같은 눈썹 거상이라고 해도 병원마다 수술하는 방법이 다 다른가요? 답변을 제가, 안녕하세요. 수술 방법은 병원마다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다. 의사마다. 이거에 대해서 올라온 댓글에 기다리는 남자 환자들 나이대가 어떻게 되나요, 원장님? 이렇게 이제 댓글이 올라와서 답변을 제가, 키다리 환자분들 남자나 여자나 보통 나이대가 50대에서 70대 사이입니다. 40대, 50대, 60대, 70대, 80대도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50대에서 70대 사이가 제일 많아요. 남자 환자들은 두 가지 동기라고 할 수 있죠. 여자분들은 보통 어떻게 보면은 사회적인 경쟁력도 있지만 이성한테 이쁘게 보이는 거를 더 많이 하지만, 남자는 이성에 대한 것도 있겠죠. 그렇지만은 사회에 나가면서 사업을 하면서 돈도 잘 벌고 외모도 잘생겨서 사회에서 사업에서 경쟁력을 늘리기 위해서 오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나이 드신 분들도, 남자분들 제법 있어요. 나이가 들수록 자기 외모를 더 잘 가꿔야 되고 옷도 더 잘 입어야 되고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나이가 들어서 자기 외모를 자기가 스스로 돌보고 건강도 스스로 돌보고 자기를 잘 돌보는 것이 소중하게 여기는 거예요. 자기를 소중히 여기고 존중해야지만 사회에서도 그 사람을 대우를 해주는 겁니다. 가령 이런 것들을 소홀히 하고 무시해버리게 되면 사회에서도 나 자신을 무시하는 원인이 돼요. 나이 들수록 스스로를 존중한다는 차원에서 성형수술을 하고, 남자들은 외모를 사회적인 경쟁력하고 연결시켜서 성형수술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